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5위입니다. 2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는 25년형 아메리칸 스탠다드 아쿠아 비데 IPX7 완전 방수, 필터 없는 직수형으로 더욱 위생적이에요. 간편한 고객 설치와 건조 기능까지 갖춘 아쿠아 이 비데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새롭게 출시된 블루밍 방수비데 NB-2120X 노즐 자동 세척 기능으로 더욱 위생적이고 IPX7 등급 방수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필터 교체 없이 간편하게 지금 바로 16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블루밍 안심세척 방수비데 IPX500A PLUS 놀라운 36% 할인가로 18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. 꼼꼼한 방수 기능과 방문 설치 서비스까지 제공. 깨끗하고 편안한 욕실 생활을 지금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TREVI 비데 ST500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고객 직접 설치로 더욱 간편하게 68% 할인된 10만 8,900원의 뛰어난 위생과 편안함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. 1위입니다. 대림바스 안심 자동세척 비데 DDS-S150A 놀라운 52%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에어버블 방수 기능에 고객 직접 설치로 더욱 실속 깊게 쾌적함과 위생 지금.